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감기가 정말 지독합니다. 이렇게 안 떨어지는 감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올겨울은 인기와 명성을 얻고 건강을 잃은 것 같아요. 세상은 참 등가성의 원칙인 것 같아요. 뭘 얻으면 뭘 잃는다. 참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건강관리 그동안 너무 자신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요 역시나 AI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AI가 지금 진화 발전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AI 서비스가요, 기존에는 LLM 기반인데 이게 점점 large multimodal model로 점점 변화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 유튜브 꾸준하게 보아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언어에서 multimodal로 간다. 그리고 이게 결국은 운동지능, 레벨 3 자율주행차나 로봇, 특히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쪽으로 간다라고 이제 알고 계셨을 텐데요. 자, 지금 이제 이 단계로 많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오픈 AI가 공개한 소라죠, 소라. 지금 이 영상 퀄리티가 진짜 미쳤다. 뭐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나고 있는데요. 기존의 VFX 업체들이나 영상 관련된 종사자들은 이거 어떡하냐 이런 걱정을 하고 있고요. 요게 공개되면서 어도비 주가가 7% 빠졌습니다. 이런 영상 편집이나 이런 쪽은 어도비가 강력한 해자를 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와, 이 AI라는 거는 기존의 틀을 깨뜨리는데 상당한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기존의 룰을 아예 뒤엎어버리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결국 이제 기존의 이 산업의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대응책은 결국은 빅데이터에 대한 이거에 대해서 돈을 내라. 결국 dataset에 대한 부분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 니네 뭐 가지고 학습했어? 우리 데이터 가져가서 학습했지. 자, 돈 내. 요거 아니면 지금 뚜렷한 그게 보이지 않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말은요, 빠른 속도로 지금 multimodal 쪽으로 온다라는 거는 가뜩이나 컴퓨팅 파워가 부족한데 컴퓨팅 파워가 더 높아지고 결국은 반도체 수요는 더 짱짱해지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구글 제미나이 이야기도 좀 할게요. 구글 제미나이. 이게 기존 나온 게 1.0 버전이죠. 그래서 나노가 있었고 프로가 있었고 울트라 버전이 있었죠. 이 세 개 버전이 있었는데 최근에 1.5 버전을 공개를 했어요. 1.5 버전인데 프로를 공개했는데요. 이게 또 장난 아닙니다. 정말 쇼킹해요. 굉장히 성능 개선을 많이 이루었고, 일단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굉장히 효율적인 성능을 구현했다는 것도 주목할 부분인데, 결국 입력이죠. 입력 데이터.
입력 데이터가 기존의 GPT-4 대비해서 5배예요. 5배. 요 내용은요, 자세한 기술적인 내용은 안될공학 유튜브 채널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에런님 영상 많이 참고하는데 이거 굉장히 논문으로 분석을 잘 해주시거든요. 그런 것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구글 제미나이 1.5 버전 프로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요. 기존의 GPT-4 대비해서 5배 많은 정보가 입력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컴퓨팅 효율화는 성공했다라는 부분인데요. 이게 어떤 알고리즘으로 되냐면 MOE라는 기술이 핵심입니다. Mixture of Experts. 자, 이게 어떤 기술이냐면요. 프랑스에 미스트랄 AI라는 회사가 있어요. 미스트랄 AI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70억 개 정도의 매개 변수를 가진 스몰 모델, 그러니까 SLM 모델을 8개를 가지고요. 요거를 섞었습니다. 그러니까 70억 개 매개 변수를 가진 모델 8개를 가지고 섞어서 답변을 해줬더니 챗GPT보다 낫다라는 거예요. 답변이. 자, 그러면 7, 8, 56, 560억 개잖아요. 매개 변수가. 기존의 챗GPT는 질문을 하면 서버 하나를 쫙 다 훑어요. 자기들이 미리 학습한 거에 대해서 쭉 한번 훑는데, 자, 프롬프트를 던져주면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자, 여기서 여러 전문가가 있는 거예요. 경제에 대한 부분도 있고, 역사에 대한 부분도 있고, 수학에 대한 부분도 있고, 자, 이런 전문가들이, AI 전문가들이, 가상의 AI 전문가들이 다 있는 거예요. 8명이. 이 사람들한테 질문의 내용을 딱 주제별로 던져주는 거죠. 그런 것들로 이제 효율화를 했다고 보면 되는데, 결국 이번에 제미나이 1.5 버전이 MOE 기술이 도입돼서 그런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컴퓨팅 파워를 효율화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왔으니까, 뭐 그러면 반도체 수요는 좀 줄어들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제 와, 엔비디아의 압제에서 벗어나나? 그거 아니에요. 네. 컴퓨팅 파워 효율화하니까 바로 뭘 합니까? 데이터를 <laughs> 5배를 늘리죠. 그러니까 지금 AI라는 건요, 수요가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엄청나게 많고, 이제는 수요의 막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효율화하는 부분을요, 세이브를 해서 비용을 낮추는 이런 컨셉이 아니라 바로 다른 성능 개선에 투입을 하는 거예요. 이 리소스를. 이 이야기는 뭐냐면 결국 소라나 오픈 AI의 Text to video. 텍스트를 입력하면 기존에는 텍스트를 주거나 아니면 이미지를 줬는데 이제는 영상을 준다는 거죠. 여기에 데이터 트레이닝에 대한 부분들 하고요. 데이터 트레이닝과 추론 하려면 엄청나게 또 많은 투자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거 아직 정식 서비스 된 거 아니에요. 여기 트래픽 몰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서비스가 좋아도 트래픽을 감당을 못하면 어떻게 되죠? 그 서비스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돌고 돌아서 또 반도체에 엄청난 호재, 결국 AI 반도체. 이런 것들 보면 샘 알트먼이나 손정의 회장이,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이 왜 7조 달러, 7조 달러는 너무 거의 뭐 SF 수준이고, 손정의 회장은 이제 1,000억 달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왜 반도체를 내재화 하려고 하냐. 자, 이거 multimodal도 하고요. 운동지능도 해야 되고요. 엄청나게 또 반도체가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저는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 정말 희망회로일 수도 있고요. 삼성 파운드리한테 엄청난 기회다. 반도체 수요가 저렇게 늘어났는데 TSMC가 공급을 다 해줄 수 있을까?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엔비디아 물량 대기도 허걱허걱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삼성 파운드리가 이제 수혜를 볼 것 같은데, 그러면 결국 삼성 value chain에서 한번 주목할 만한 회사는 삼성전기가 되지 않을까. 삼성 파운드리 value chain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회사가 이제 삼성전기를 보고 있고요. 왜 그러냐면 결국은 삼성 파운드리 쪽으로 칩 의뢰가 많이 오게 되면 이제 삼성전기 쪽에서 백업해 줄 수 있는 게 많아요. 특히 뭐 advanced packaging 쪽에. 당장 flip chip BGA 같은 기판들 많이 납품할 수 있고요. 여기 또 끼워서 MLCC 같은 것들도 많이 팔 수 있고. 그리고 multimodal을 트레이닝 하려면 결국 센서를 통해서 데이터를 많이 모아야겠죠. 데이터를. 대부분 영상 데이터는 어디서 나오나요? 네, 카메라에서 나오죠. 이 카메라 센서에 다 가지고 있네요. 그죠? Flip chip BGA, MLCC 카메라 모듈 다 가지고 있는 회사가 결국 삼성전기 쪽이라 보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저는 요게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보는데, 삼성전기가 미래 산업으로 꼽는 것 중에 하나가 글라스 기판이죠. Glass substrate죠. 이게 결국은 2.5D packaging이나 3D 패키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물론 이제 flip chip BGA의 면적 기반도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삼성전기 한번 간만에 업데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Component 사업부가 있고요. 요게 이제 MLCC 쪽이죠. 네, MLCC 쪽이고, 그리고 패키지 솔루션. 요게 이제 기판 쪽이고요. Flip chip BGA 같은 기판 쪽이고, 그리고 광학 솔루션.
이게 카메라 쪽입니다. 그죠? 카메라하고 작년 매출을 보면요, 작년이 한 3조 9,400억 정도 했고 올해는 한 4조 3천억 정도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쪽이 작년에 한 3조 2천억 정도 했고요. 올해 이제 갤럭시 S24 효과로 3조 3천억 정도로 소폭 성장할 것 같고, 패키지 쪽이 아무래도 제가 당초 예상한 것보다는 조금 하향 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좀 안 좋아요. PC 쪽이나 이런 쪽에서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작년이 1조 6,800억 정도 했는데 올해는 한 1조 6천억 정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올해는 여기서 약간 역성장이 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결국 모멘텀은 그런데 패키지 쪽에서 글라스 기판이나 이런 쪽에서 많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4분기 실적이 좀 실망스러웠는데요. 그래도 충분히 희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작년 실적 확정치가 나왔죠. 네, 매출이 8조 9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6,390억, 1조도 안 됐습니다. 굉장히 실망스러웠죠. 현재 시총은요, 오늘 날짜 2월 20일자 시총은 10조 2천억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망치는요, 매출 9조 4천억, 영업이익은 한 8,700억 정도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힘내라 삼성전기. 네. 여러분, 이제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숫자들은 전망치에 불과하고요. 이거는 또 훅훅 바뀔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는 제일 최신 데이터를 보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제가 어제 인텔 메테오 레이크 칩 공개 행사에 기조연설을 하러 갔는데요. AI PC 쪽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테오 레이크는 NPU라는 AI 전용 처리 블록이 두 개나 들어간 칩이기 때문에, 자, 이런 쪽이 많이 팔리고, 그리고 암코어 기반의 PC나 그리고 서버 쪽 수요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자, 기존의 x86 아키텍처 기반은 인텔하고 2비된 조합이 딱 잡고 있는데, 암코어 value chain 쪽은 아무래도 삼성전기가 치고 들어갈 수 있는 룸들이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들도 패키징 사업에 대한 올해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만드는 게 힘드네요, 오늘은. 네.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좋아요, 사랑해요, 힘내요. 네, 이런 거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